제가 하는 미술 작업이 팝아트라는 거는 제가 정한 건 아닙니다. 저는 내가 뭘 팝아트를 하겠다고 생각한 적은 없습니다. 근데 그런 거는 이제 평론하시는 분들이 만들어 주신 거죠. 하는 대중들이 소비하는 어떤 대중적인 인물을 가지고 작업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는 뭐 그렇게 보면은 저는 이제 팝아트가 맞죠. 제가 관심 있는 거는 이제 역사라든가 뭐 사회적인 문제라든가 뭐 정치라든가 이런 게 좀 관심이 있습니다. 그게 저의 모습인 것 같아요. 이제 컴퓨터로 그립니다. 컴퓨터로 이미지 파일을 그려서 그거를 아주 고해상도로 프린트를 합니다. 이렇게 그래서 포스터를 만드는데요. 제가 이제 이런 작업을 하게 된 계기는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이제 한국에서의 그 정치라는 건 굉장히 예민하거든요. 거의 기존의 작가들 중에 그 정치인의 얼굴을 그렇게 적나라하게 그려서 작업하는 작가들이 있긴 있는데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만든 작업들이 이 개인 갤러리에 가서 이게 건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. 물론 이제 저도 그런 기대 별로 하지 않고요. 제가 몇 번 걸어봤어요. 현 대통령이라든가 또는 북한의 그 김정일 이런 것들을 이렇게 걸어본 적이 있는데 항상 문제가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게 한국에서는 이게 참 안 되는구나. 하지만 제가 그렇다고 그 갤러리들이 원하는 그런 그림들을 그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길거리에 나가서 말하자면 거기서 전시를 한 거죠. 그 시민들이 볼 때 <clears throat> 마음에 안 들면 그러면 찢으면 되는 거고, <clears throat> 또는 자기가 새로운 작품을 해서 제 포스터 옆에다가 붙이면 되는 거고, 그거는 이제 그 시민들의 몫입니다. 제가 맨 처음에 붙인 게 작년 12월 달인데요. 그때 이명박 대통령을 붙였죠. 사실은 그때 굉장히 두려웠습니다. 무서웠어요. 제가 이제 그 한 시간 동안 굉장히 고민했습니다. 이거를 붙여야 될지 말아야 될지, 그냥 갈까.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? 추운데? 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. 첫 번째 종이를 이렇게 딱 붙였습니다. 종로 2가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 분이셨는데, 이분이 갑자기 소리를 버럭 질렀는데 쥐박이다 이러는 거예요.
그러면서 그 자기 친구들을 막 부르는 겁니다. 그때 이제 제가 힘을 얻은 것 같아요. 이게 내가 괜찮은 걸 했구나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 이명박 대통령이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. 그러니까는 이게 시민들이 얼마나 이 버르장머리 없는 <laughs> 국민들인지 이게 감이 오는 거예요. 굉장히 그분은 참 불충스러운 국민들을 가지고 있구나 이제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 붙일 때 굉장히 재밌었습니다. 물론 이제 그걸 가지고 저를 비난한 사람 아무도 없었고요. 그리고 택시 분은 이제 갑자기 막 서요. 이렇게 붙이고 있으면 택시가 이제 서서 내려서 이렇게 구경하고 뭐 가시고 저하고 이렇게 대화도 하고 가시고 뭐 그런 일도 있고, 그 박근혜 포스터를 붙일 때 그 한 50대 돼 보이시는 아주머니가 이렇게 앉아 계셨는데 제가 그 앞에서 막 붙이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분이 굉장히 불쾌하셨어요. <laughs> 왜, 응? 저 박근혜 의원님 여기 이렇게 표현했느냐. 저한테 이렇게 막 항의하시고 그러셨어요. 그래서 제가 마음에 안 드시면 찢으셔도 돼요. 제가 이제 그랬죠. 찢진 않으시더라고요. 그러면 저라면 저는 그 화가한테 전화를 해서 예쁘게 그려줘서 고맙다. 나 한 장 줄 수 있느냐. 저라면 그럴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10장 갖다 드리죠. 그게 이제 그 예민한 거에 대해서 이제 쉽게 받아들이고 좀 반대라고 해도 그냥 같이 즐기고 웃고 이렇게 넘어갈 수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 하나의 팝아트가 딱 완성이 되는 건데, 전두환은 이제 저 연희동에 가서 붙였습니다. 그래서 그분한테 이제 보여주고 싶었어요. 이게 당신 모습이지 않느냐. 왜 반성도 안 하고, 지금까지 그게 창피하지 않느냐. 그 광주에 가서, 예? 무릎 꿇고 금남로 그 한가운데서 그 사죄해라. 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빙 둘러서 붙이려고 이제 시작하고서 한 2시간 반 후에 제가 체포됐죠. 되죠. <laughs> 그래서 좀 저를 좀 험하게 다루셨어요. <laughs> 이해는 해요. 왜냐하면 이제 제가 5월 17일 날 붙였는데 그 5월 18일 그 전후로 굉장히 거기서 비상이지 않습니까? 경찰서나 파출소들은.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런 어떤 단체에서 나와서 그렇게 시위를 하는 사람은 인 줄 아셨던 모양이에요. 그래서 뭐 배우가 누구냐, 누가 돈 댔냐, 뭐 어디서 했느냐, 뭐 이런 거를 막 물어보시는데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죠. 이걸 누가 시켜서 그런 걸 하겠어요. 그 세 가지 혐의를 저한테 주셨는데 그 저 불법 광고물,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공공건물 훼손인가? 이런 거 있었고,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공직선거법 위반. 이 세 개인데, 제 입장에서 보면 세 개 다 말이 안 되거든요. 예. 아니, 포스터 붙였다고 무슨 버스 정류장이 뭐 무너지나요? 그리고 제가 이제 하루 후에 가서 다 떼려고 그랬어요. 다 압니다. 이제 저는 그렇게 항상 얘기를 했고요. 되었어요. 제가 그래서 물어봤죠. 이분이 아직 출마도 안 하셨는데 왜 선거법에 걸리냐? 그러니까 이제 그 경찰분 말씀은 이분이 아직 안 하셨지만 이분이 출마할 거란 거를 모든 국민이 다 알고 있지 않느냐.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이제 그게 굉장히 웃겼어요. 앞으로 일어날 미래 가치를 현재로 가지고 와서 처벌한다는 건데, 아니 세상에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? 그것을 저는 지금까지 그 기자분들한테 저 이런 거 했는데 이것 좀 보도해 주세요라고 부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. 일보의 그 어떤 논설위원분이 출근하시다가 그 한국일보 앞에 내렸는데 버스 정류장에 제가 그 포스터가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그 위에 올라가셔서 그 사진 기자한테 뭐 있더라, 재밌는 거 있더라, 그거 찍어봐. 이분이 이제 찍어갖고 그 신문에 낸 겁니다. 그때는 이제 나라는 이름이 안 나왔죠. 이런 게 붙어 있더라, 이렇게만 나왔죠. 근데 그 이미지가 갑자기 막 퍼진 거예요. 트위터, 뭐 페이스북 이런 데로. 그래서 기자님들이 이거 누구냐 이러고 막 찾기 시작한 거예요. 전화가 오기 시작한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하고 세 번째 했을 때는 뭐 이렇게 보도된 거 없어요. 그냥 나만 아는 해프닝으로 끝났고요. 전두환 붙였을 때도 저는 아무 일 없을 줄 알았어요. 이 중요한 건 내가 이제 이런 행위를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고요. 근데 이제 경찰에 제가 연행되면서 이게 이제 막 삽시간에 또 막 언론에 나오기 시작했으니 말을 해버렸으니, 그래서 그게 막 언론에 나왔습니다. 이하 작가의 다음 <laughs> 타겟은 박근혜 전 위원장, 막 이렇게 막 나와버린 거예요. 이렇게 파장이 커질 줄은 몰랐어요, 솔직히. 저는 이제 그렇게 내가 이렇게 언론에 나오고 이슈가 되고 이러는 거를 막 즐기는 사람이 아니거든요. 거기 가면은 그냥 그 댓글들이 완전히 나를 갈기갈기 찢어놓거든요. 아주 그렇게 기분 나빠요. 그게 <laughs> 아주 상상을 초월하는 막 얘기들이 막 난무하거든요. 뭐 생긴 게 전라디안처럼 생겼다. 뭐 좌파같이 생겼다. 뭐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얘기들이 많아요. 근데 고향 충청도인데 그 왜 저희 아버지를 <laughs> 욕해요? 그리고 전라도면 어때요? 그 참 그런 얘기를 쓰는 사람들이 그 진심이라면 아, 창피한 줄 알아야 돼요. 그런 사람들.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. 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, 솔직히 얘기하면요, 그거는 제가 이제 그 빠져나갈 구멍 만드느냐고 그렇게 얘기한 거고요. 솔직히 얘기하면 박근혜를 한 근본적인 이유는 여기 저 경상도 분들한테 좀 정신 차리라고 얘기하고 싶었어요. 그 이분들이, 경상도 분들이 뽑는 그 정치인들이 솔직히 그 정치인이 될 만한 영혼의 수준을 가진 분들이 아니잖아요. 그 좀 답답해요. 그래서 경상도 분들한테 정신 차리세요 <laughs> 라고 말하고 싶었어요.